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분위기를 밝게 가볍게 명랑하게, 그러나 주제는 무겁습니다. 깍지벌레가 생겼어요. 어, 레위시아에 깍지벌레가 생겼는데요. 실내로 들였던 레위시아가 어, 깍지가 생긴 과정을 보여드리고, 또 제가 그 하엽이라든가 꽃대는 다 따놨거든요. 예, 제가 오늘은 레위시아가 왜 깍지가 생겼는지를 제 나름대로 분석한 걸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아, 이 레, 저, 레위시아가 꽃이 피었었어요. 그 모든 다육이들이 깍지가 생길 때 주로 꽃이 필 때 많이 생기는데요. 이 아이들 레위시아가 제가 조금 전에 에, 이 꽃대를 잘라냈습니다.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저는 이런 게 생기면 먼저 보여드리고 같이 자르고 하엽을 띄고 해야 되는데 제가 성격이 좀 급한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게 제가 오늘 레위시아를 이렇게 꽃대를 잘라냈어요. 왜냐? 깍지가 생겨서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엽도 전부 뗐답니다. 근데 이제 그 레위시아가 어, 꽃도 폈지만 여러 가지가 겹쳐서 어, 이렇게 깍지가 온 것 같아요. 제가 그걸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레위시아를 포근한 날 낮에는 주로 내어놨고요. 밤에도 영상 뭐 영 도, 일, 이 도까지, 일, 이 도까지 내놨지만 어, 영하로 일, 이 도 떨어지거나 이러면 냉해를 입을까봐 안으로 들여놓고 뭐 하루 이틀 실내에 두기도 했고요. 내가 또 주말이면 자주 집을 비우고 어, 여행을 잘 떠나서 어, 혹시라도 밤에 온도가 너무 떨어지면 이 아이들이 냉해를 입을까봐 어, 며칠씩 들여놓고, 또 제가 어, 집에 있고 요즘 대체적으로 아직까지 날씨가 포근해서 그럴 땐 제가 밖으로 내놨는데요. 거실 안으로 자주 들여놓다 보니까 어, 약간 어, 실내에는 이제 환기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건조하고 또 환기, 이 소통도 안 되고 건조하지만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꽃이 피었다라는 것이 깍지가 생긴 또 하나의 원인 같습니다. 그래서 요점 정리를 해보면 이 레위시아가 깍지가 생긴 원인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보여집니다. 오늘까지 레위시아가 예쁜 꽃을 피웠었는데요. 깍지는 주로 꽃대가 올라올 때 다육이에게 평소보다 잘 생기는데요. 어, 꽃이 피어 있었고 실내에 자주 들어와 있었고, 어, 세 번째는 어, 레위시아 꽃잎이 어, 자구가 많이 달리면서 목대 부분을 어, 수북하게 가리고 있었어요.
어, 옛날에 제가 어, 화재가 깍지가 생겼을 때도 화재 잎 주변에 게 땅 쪽으로 늘어지면서 자체적 목대의 공기가 소통이 안 되고 수분이 있을 때 거기에서 또 깍지가 생기는 걸 한번 보여드린 영상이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잎장이 가려져 있을 때도 자체적으로 공기 소통이 덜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똑같이 같이 꽃이 피고 같은 장소에 있던 레위시아 옆에 있는 아이가 있는데요. 저 아이 같은 경우는 목대가 위로 올라와 있어서 자체적 통풍이 되면서 깍지가 생기지 않았어요. 여기 앞에 보이는 아이는 깍지가 생긴 아이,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고, 저 뒤에 있는 아이는 깍지가 생기지 않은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지금 목대가 앞에 아이보다 좀 굵고 자구가 달려 있지만 저렇게 어, 밑에 있으면서 이렇게 공기소통이 되게끔 되어 있었죠. 근데 여기 앞에 보이는 레위시아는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자구가 많이 달리고 제가 지금 잎장을 좀 전에 보여드린 대로 떼어냈습니다. 왜? 깍지가 생겨서 공기소통도 돼야 되고 제가 이제 약을 탔어요. 그 약도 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하엽을 전부 떼어냈는데요. 이 속에 사이사이에 이렇게 깍지가 지금 들어있어요. 보이시나요? 아, 보이네요. 하얗게. 어, 이 사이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약을 타놨거든요. 아, 이처럼 그 환풍 또는 공기의 소통이 중요하네요. 한겨울에 선풍기를 튼다는 게 에, 가족들 보기에 조금은 민망하겠지만 실내로 들인 다육이에게는 외부의 공기를 자주 환기시켜 주시고 선풍기라도 틀어주시고 또 자주자주 한 아이 아이마다 하엽 정리, 잎장사의 공기 소통이 되게 잘 돌봐주셔야만 하겠습니다. 일단 이 두 아이에게는 약을 쳐서 베란다에 둘 예정이고요. 또 퍼플 딜라이트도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 아이도 살짝 깍지가 왔는데요. 이 퍼플 딜라이트는 유독 깍지가 잘 생깁니다. 제가 여름에도 물을 많이 주지 않고 좀 짱짱하게 키우려고 좀 건조하게 말렸더니 그때도 살짝 깍지가 와서 약을 듬뿍 주고 또 좀 괜찮은 모습이고 이렇게 좀 이쁘게 통통하게 지금 살이 올랐거든요. 이렇게 참 이쁘죠. 그런데 이 아이도 어딘가에 보니까 깍지가 하나 있어서 이 아이도 약을 주려고 이렇게 영상 앞에 데리고 나왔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요 두 아이 지금 레위시아하고 퍼플딜은 깍지약을 제가 오백 씨씨에다가 영 점 오 정도 타서 약을 타놨습니다. 그래서 저 아이를 약을 충분히 줄 거고요. 어, 레위시아에 지금 깍지가 어디에 있는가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아, 좀 어둡네요. 이렇게 하면 좀 밝아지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음, 잘 안 보이시네요. 음, 이렇게 하얗죠? 요 하얀 요 안에 요 아이들이 지금 다 깍지, 예, 깍지들이에요. 그래서 약을 충분히 줘야 되고, 또 이 퍼플은 한두 개 정도를 봤는데 그래도 일단 생겼으니까 약을 쳐줄 예정이고요. 어, 깍지와는 별개로 우리가 공기가 환기가 안 되는 실내에 들였던 이 아이, 네, 이 아이는 저희 집에 머리를 풀어 헤친, 예, 염좌이죠. 이 아이도 창문이 열려 있는 여름과 가을까지는 그 연두연두한 잎장을 잘 만들어내고요. 여기 보이시는 요런 잎장들이 굉장히 연두로 아주 정말 이쁜, 이쁜 그 애기 그 자구를 달고 있었는데요. 요즘 이제 창문을 닫고 실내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건조해서 이 주변에 보시면 이런 잎장들을 전부 이렇게 마르게 잎장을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그 모습이 어떤 건가 하면 이렇게 잎을 이렇듯 그냥 바짝 말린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그런 잎을 제가 많이 따놔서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저, 어, 염좌의 저 잎이 말라서 요렇도록 지금 마릅니다. 아, 저희가 지금 외부든 내부든 많이 건조한 시기고요. 실내에는 지금 아파트가 보통 난방을 하기 때문에, 어, 건조하죠. 습도는 적고 온도는 높고 외부 환기는 되지 않고 이러다 보니, 어, 우리 지금 염좌도 보시면 저렇게 하엽도 만들고 있고요. 잎장에서 윤기가 사라졌어요. 그 초록초록하고 물이 오르고 이렇게 막 피어나는 그런 그 윤기가 시-, 어, 사라졌고 잎들이 말라버리는데요. 이 외에도 제가 가지고 있는 관엽 해피트리가 새순이 나와서 이 습도가 많은 여름에는 그것이 싹이 되고 잎장으로 쭉쭉 펴지는데 지금은 해피트리의 새순도 피어나질 못하고 바짝 말라서 그 그냥 어떻게 어, 바삭바삭하는 잎으로 좀 떨어지고 있고, 만지면 꼭 낙엽 떨어지듯 떨어지고 있습니다. 염좌도 좀 전에 그런 모습으로 많은 아이들을 말리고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도 이제 베란다로 다시 좀 공간이 생겨서 내놓을 예정이고요. 잎들이 이렇게 많이 마르네요. 에, 외부 공기가 이제 부족한, 어, 난방으로 인한 열과 곰-, 건조함 때문인데요. 식물들에게는 그 낮으로 자주자주 실내에 있는 식물들에게 스프레이를 해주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우리가 자연 환경에서 자라야 되는 다육이들이 어, 자연 환경에서 노출되지 못하고 실내로 끌어들여서 외부의 공기가 차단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에게 그 공기가 가장 중요하고요. 자연 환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 우리가 자연 환경이 안 된다면, 어, 낮에 한 두세 번 바꿔주시고 그 선풍기를 틀어서, 어, 좀 인위적 공기라도 해주시는 게, 어, 이 아이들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공기가 너무 건조하고, 예, 난방을 하다 보니까 이 깍지가 생기는 게 너무 쉽습니다. 제가 올 이월에도 실내로 들인 다육이에게서 순식간에 건조함과 따뜻함 때문에 또 외부의 환기 부족으로 인해서 깍지가 생기는 거를 겪은 적이 있는데요. 아, 실내에서 겨울에 예, 거실이나 안방이나 이 베란다가 아닌 곳에서 키우는 건 또 그만큼 더 어렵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무르기도 하고 마르기도 하고 건조함으로 인해서 깍지가 생기는데요. 제가 여기 지금 퍼플 딜에서 깍지가 한 마리 있는 걸 봤다라고 말씀드리고 찾지를 못했는데 그 아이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퍼플을 창가에 뒀다가 실내로 들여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보이시죠? 이 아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얘네들이 따뜻하고 건조해지고 자기네가 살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되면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래서 어, 퍼플은 이 아이는 잡아주겠지만 퍼플에 있는, 에, 숨어있는 깍지 때문에 약을 충분하게 줄 예정입니다. 아, 이래 저희가 이래서 실내로 들인 다육이나 식물 겨울나기가 그렇게 춥지 않은 것만 같고 쉽지 않다는 거 그래서 제가 오늘은 깍지벌레가 생기는 원인 세 가지 종류 하고요. 이 아이의 약을 쳐주지만 우리가 실내에서 키우는 다육이에게 외부의 공기를 충분히 끌어서 환기시켜 주시고 하엽 정리 잘 해주시고 인위적 선풍기라도 항상 바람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또 보여드릴 게 또 있어요. 두 아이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에 지금 보시면, 아, 요 아이는 예, 토이죠. 흑토이인데 흑토이는 이렇게 제가 요 아이는 적심을 했던 아이예요. 그래서 잎은 이렇게 새 자구는 한 얼굴이 네 개, 다섯 개 정도로 군생이 됐고요. 요 옆에는 보면은 잎꽂이를 해놨죠. 잎꽂이 해놓은 아이도 그냥 잎꽂이, 잎만 떨어지면 이 흑토이 잘 생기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 여기 보세요. 잎이 떨어져 있었는데요. 요렇게 어, 무슨, 어, 배 모양으로 이 아이들이, 어, 뿌리를 내리지도 않고요. 그냥, 어, 잎이 이 화분 위에 이렇게 그냥 서 있으면서 이렇게 이쁜 새 자구를 이렇게 두 아이가 달고 있어요. 꽤 추운 날씨에 제가, 아, 이, 이 아이는 조금 전까지도 밖에 있었는데요. 털이 있어서일까요? 어쨌든 이렇게 한겨울이지만, 어, 잎만 떨어지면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달아서 저렇게 싹이 났다는 거. 그 다음에 제가 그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라울인데요. 어, 이 라울이, 어, 추운 그 날씨인데 요렇게 이 아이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제가 그 전에 큰 라울은 분갈이를 안 해줬습니다. 왜? 이쁜 색을 보려고요. <laughs> 그런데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작은 콩분에서 큰 분으로. 그랬더니 보세요. 목대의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또 반대쪽에도 다섯, 여섯, 또 여기에도 일곱, 또, 또 있어요. 일곱 개. 네, 일곱 개의 라울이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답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해주고 상토를 넣어주면 아이들이 이렇게 또 성장도 잘하지만 자구를 또 이렇게 잘 단다는 거예요. 제가 큰 화분에 있는 라울은 분갈이를 안 해줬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성장은 하지 않죠. 그냥 색을 물들이고 어, 뿌리가 꽉 찼기 때문에 색감을 내고 이뻐지는 쪽에 치중을 할 거고요. 이 아이는 요런, 여기에 있던 요런 콩분에 있던 아이예요. 요렇게 요렇게 있던 콩분에 있던 아이를 그거에 한 세 배 정도의 사이즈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더니 요렇게 자구를 많이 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육이가 거름이 필요하지 않다 하더라도 성장을 하고 번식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상토 성분과 거름, 칼슘 영양제 주시면 이렇게 자구를 낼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